요인은 완전히 밀착시킨 것이 첫째 판을 가져간 승리의 원인이었죠.
네. 이 동계 시즌 동안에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 훈련을 했는지 느낄 수 있는 이 선수들의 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사실 뭐 아직까지 고등학생들은 지금 패기와 젊음을 갖고 있지 아직까지 노련미는 많이 다듬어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청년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시기인데 뭐 동계훈련을 아주 잘했는 것 같아요.
예. 네. 임상빈 선수 같은 경우는 또 개인전 결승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또 이 임상빈 선수는 수원 농생명과학고등학교 입학 시 전교 수석을 차지한 문무를 겸비한 선수입니다.
아, 예. 두 번째 판. 자, 한상화 선수가 뒷무릎 쪽을 잡아봤습니다. 오금당기기 시도. 오금당기기 빠져나옵니다. 이번에도 오금당기기. 그러나 뿌려치면서 임상빈의 승리. 임상빈 선수가 2대 0으로 소장급을 챙겨가게 됐습니다. 팀 간 전적은 1대1로 맞춰줍니다.
자, 일단은 뭐 양교는 지금 감독이 믿고 있는 선수가 다 임무 완수를 100% 해줬어요.
네.
자, 박영수 감독도 임성근 선수는 꼭 따줘야 될 선수. 자, 양건수 감독도 임상빈 선수는 꼭 팀에서 따줘야 될 선수였는데 두 선수 모두 완벽한 임무 수행을 했죠.
예, 두 선수가 모두 이제 손기술이 주특기인 선수인데요. 임상빈 선수가 이 손기술뿐만 아니라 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두 판을 모두 가져가면서 소장급 챙겨왔습니다. 이어서 이제 청장급으로 이어가겠습니다. 80kg 이하 청장급입니다. 세 번째 체급 수원 농생명과학고등학교는 김광희 선수가, 영신고등학교는 노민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김광희 선수는 3학년 학생입니다. 178cm의 신장, 80kg입니다.
자, 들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는 선수죠.
네.
지난해에는 2관왕을 차지했던 김강희 선수, 외동 아들입니다.
예. 네. 영신고등학교는 노민수 선수입니다. 같은 3학년이고요. 178cm의 신장, 74kg입니다.
자, 무릎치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는 선수죠. 이 노민수 선수는 형제 씨름 선수로서 형이 노범수, 전국대회 가장 지금 화려한 성적을 거영하고 있는 형제 씨름꾼이죠.
네. 굉장히 유명하죠. 이 두 선수 모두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고 또 좋은 성적을 올리다 보니까 형제 씨름 선수로서 굉장히 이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국체전에 가서 동시에 형제가 나란히 금메달을 걸었던 주인공.
그렇습니다.
자, 형제는 용감하죠.
네. <laughs> 김광희 선수와 노민수 선수의 청장급 대결. 지금 결승 경기가 팀 간 전적 1대1로 아주 팽팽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 청장급 세 번째 체급입니다.
자, 1차적으로 양 감독이 이 두 선수도 모두 팀에서 꼭 귀중한 1승을 해줘야 될 선수로.
자, 안다리 노민수! 노민수 선수의 다리 기술이 통했습니다.
자, 오늘 1차적인 고비는 이 청장급 선수에 달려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양 감독들이 모두 꼭 따줘야 될